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저희 사무실이 항상 자양 사동에 있다고 저희가 말씀드렸는데, 저희 사무실 앞에 동일로라는 좀 큰 길이 있습니다. 건너가면 성수동이 있어요. 항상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성수동에서 자꾸 뭔가 막 올라가고 막 있으니까 오늘 좀 날씨도 좋아서 지금 길 건너서 성수동에 한번 와봤는데요. 여기 참 이쁜 건축물들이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거 분명히 어느 기업의 사옥으로 쓰여질 것 같고, 또 뒤에 또 업무시설 뭐 현장이 또 있습니다. 성수동 하면 예전에 성수 아이티밸리라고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. 성수동 전체가 아니라 일부 구역만 이제 아이티밸리 진흥지구로 좀 지정을 해서 거기에 이제 들어오는 입주하는 기업들한테 이제 많은 세제 혜택을 주곤 했었는데요. 근데 그 범위가 좀 확장이 됐어요. 성수동 중공업 지역 전체로 확장이 됐기 때문에 성수동 어디를 들어와도, 대기업들이 들어와도 또 취득세 감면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어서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다들 아시는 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또 성수동에 있고요. 무신사 또 성수동에 있고, 뭐 크래프톤 사옥이 지어지는 거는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실 테고, 크래프톤이 뭐 사옥만 짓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성수동 안에 크래프톤이 매입한 부동산이 뭐 한 열 개 정도 되더라고요. 저기 메가박스 이쪽도 이제 크래프톤에서 매입을 한 것 같고요. 그만큼 성수동이 이제 젊은 사람들의 약간 hot place다 보니까 이쪽에 많은 기업들이 생겨나서 이제 젊은 영재들을 영입을 하기 위한 준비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바로 길 건너편이 자양 사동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성수동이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서, 중공업 지역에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서 여기 일자들이 많이 생기면 이 성수 전략정비지구 다들 잘 아실 겁니다. 전략정비지구부터 해서 자양사동 신속통합기획, 자양사동 모아타운, 또 건대입구역 쪽에 모아타운, 이렇게 이 재개발 지역들이 직주 근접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, 향후에 아파트가 됐을 때 굉장히 높은 시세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진짜 자양동하고 자양사동하고 성수동은 예전에 같은 행정동이었어요. 그 자양사동이 예전에 성수동이었거든요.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 예전에 성수동이었던 만큼 정말 성수동과 자양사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대입구역 자양사동에 매물이 하나 딱 나와 있는데 이거 금방 또 나갈 수도 있어요. 이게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내가 자양사동 신속통합기획을 놓쳤다, 뭐 성수동은 너무 비싸서 못했다, 이런 분들 미리 연락을 좀 주세요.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셨다가 이렇게 하나씩 어쩌다가 나올 수 있는 이런 매물들을 잡아가시는 걸 저는 좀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대기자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빨리 연락을 주셔야 나도 거기에 같이 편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롯데캐슬 실거래 이십삼억 찍혔어요. 건대입구역 모아타운은 아마 그거보다 더 높은 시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뭐 한 삼억 중반 정도, 초반에서 중반 정도 투자로 이십오억 이상의 아파트를 내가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